곰팡이 냄새 걱정되나요? 빠른 제습으로 해결한다. 가정용 제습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캐리어 제습기. 여름철 습한 날씨에 고생하셨다면 하루 이십 리터까지 제습 가능한 강력한 성능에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었어요. 바퀴가 달려 이동도 편하고 소음도 크지 않아서 거실이나 안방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아 너무 좋던데요? 컴팩트한 디자인에 깔끔한 화이트 톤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연속 배수 기능까지 있어 편리함 그 자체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여름 필수품 LG전자 휘센 제습기 이십 리터. 여름철 습기로 방안이 눅눅할 때 이 제습기 하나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. 타이머 기능 덕에 시간 조절도 가능하고 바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하니 너무 좋던데요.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소음도 적어 밤에도 안심하고 가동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물통은 투명해서 물량 확인도 쉬워서 속이 다 시원해지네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 이십이 리터. 올여름 눅눅한 날씨, 이제 걱정 끝이에요. 하루에 이십이 엘이나 제습할 수 있어서 집안 습기를 싹 제거해주고요. 연속 배수가 가능하니 물통 비우는 수고도 덜어주니 너무 좋던데요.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편리하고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세 부담도 줄어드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집중 건조킷으로 빨래도 금방 마르고 앱으로 원격 제어까지 가능하니 정말 편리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